그 다음에 재외동포 정책입니다. 이게 마무리입니다. 재외동포 정책은 우리나라 국적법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혈통 위주로 하다가 지금은 이제 다문화 그 국민이 늘어나면서 약간 이제 혈통주의에서 국민주의, 그러니까 국가라는 개념으로 많이 이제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다음에 재외동포의 정책 흐름은 처음엔 방치기, 실제 재일동포들 중에서는 옛날에는 사실 한국 정부가 기민 정책을 했다. 그러니까 자기를 버렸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네들 정말 민족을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또 뭐냐면 귀국운동. 북한이 그래서 이제 그 귀국선을 타고 북송했죠. 그다음에 우리도 뭐냐면 니들 그 싫으면 와라 그래가지고 이제 했는데, 사실은 이제 그 일본에서 많은 사람이 한 200만 넘게 있다가 대부분 한 140만 명이 돌아왔는데 한 60만 명이 남아있는 사람들은 뭐냐면 이 가족이 이제 그 일본인이랑 결혼한 사람들도 있었고, 또 하나는 일본인들이 한국 들어올 때 당시 돈으로 천엔인가? 그러니까 지금 돈은 얼마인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한 500만 원이 1000만 원 이상은 못 가지고 들어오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 있는 사람들은 들어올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일본에 남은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귀국 운동이 있었지만 남아있는 사람도 있었고요. 두 번째가, 이게 이제 그 제가 이제 그 재일동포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우리가 어렸을 때 보면 재일동포 그러면은 그게 돈 많은 사람이다 이런 이미지가 있었다. 근데 깜짝 놀라더라고요. 아니, 재일동포가 지금은 뭐냐면 조국이 잘 산다고 생각하고 자기네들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또 많이 지원도 받고 있고, 근데 어떤 그런 시절이 있었냐라고 하는, 사실은 60년대, 70년대 박림방직이라든지 롯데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사실 재일동포들이 많은 투자를 하고 또 이 고국 방문해가지고 이 고향에다 학교도 지어주고 학교에다가 돈도 내고 이런 걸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는 재일동포 그러면 돈 많은 출세한 사람 이런 이미지가 좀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뭐 그건 극소수죠. 지금 신한은행 이런 사람들도 이희건 이런 분들도 이제 신한은행 만들고, 지금도 이제 거기 보면은 이제 간사이 신용협동조합이 이렇게 이제 교포들이 하는 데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성공한 사람도 있고, 또 이 사람들이 이제 그 고국 발전에 기여되고 재일동포 제일 많이 기여했고, 지금 일본에 이제 대사관이 하나 있고 총영사관이 이제 9개가 있는데 이 중에 8개가 대사관 포함해서 9개가 재일동포들이 성금으로 만들어준 겁니다. 니가타 총영사관만 한국 정부 돈으로 만들고 나머지는 다 재일동포의 성금을 모아줬고요. 오사카 총영사관을 혹시 가보시면 알겠지만 오사카의 제일 번화가에 거기 또 제일 관광지인 도톤보리의 바로 옆에 11층짜리 건물에 있습니다.
거기에 가장 초호화 건물이 있는데 뭐 중국 총영사관도 다 저 변두리 외곽에 낮은 건물인데 대한민국 총영사관만 있는데 그 이유가 거기가 이제 일본인이 안 판다고 하는 거를 당시에 재일동포 깡패 출신 사람이 협박을 해가지고 강제로 땅을 팔게 해가지고 물론 돈은 이제 우리 모금을 했고 절반은 이제 신한은행 창업자인 이희건 씨가 절반 내고 나머지 성금 모아가지고 그 건물, 땅과 건물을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그런 이미지. 그 다음에는 지금은 이제 대한민국이 잘 살게 되면서 오히려 재일동포라고 하는 게 들어오지 말고 공공외교의 거점으로 활용하는 측면이 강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한민족 공동체를 형성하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들이 지금의 대외정보 정책의 방향이 선회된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외교 공간이나 또 교육원, 민단 이런, 민단이 아니라 이제 그 교육원, 그 다음에 문화원 이런 것들이 공공 외교의 거점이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총영사로 있을 때도 이제 공공 외교비, 그러니까 공공 외교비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는 거의 무제한으로 쓸 수가, 제가 특히 때 코로나 때문에 쓰지를 못해서 그러지 사실 돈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아직은 아니고 한 올 연말에 내년 봄에 이제 오사카 문화원이 이전 개관하는데 350억을 들여가지고 건물을 샀고 또 몇십억을 들여가지고 리모델링 해가지고 내년 봄쯤에 되면 오사카 문화원이 아마 이 대규모로 이제 개관하게 될 겁니다. 그 정도로 지금 이제 우리 정부가 공공 외교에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1999년도에 재외동포재단이 만들어졌고 당시에 외교부의 공공기관으로 만들어졌다가 금년 5월 달에, 6월 5일에 재외동포청이 발족을 했습니다. 재외동포의 개념은 처음에 재외동포재단이 만들어질 때만 해도 주로 재일동포와 재미동포 또는 유럽이나 동남아 동포들만 포괄했다가 나중에 헌법재판소에서 2001년도에 위헌 판결을 내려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하면 조선족이나 고려인까지도 포함하는 걸로 이제 바뀌어서 지금은 이제 모든 혈통만 같으면 뿌리만 확인되면 다 한국 재외동포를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외동포가 되면 나중에 이제 재외동포 비자만 받으면 한국에 훨씬 쉽게 올 수 있고 취업도 좀 더 훨씬 이제 완화된 취업 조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2004년도에 재외동포법이 이제 그걸 반영해서 바뀌었고 금년 11월 20일 아직 시행이 안 됐습니다는 재외동포 기본법이 제정은 됐고 발효가 아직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자세한 이런 내용들이 정해질 예정입니다. 다음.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재외동포 기본법에 나온 걸 요약을 한 겁니다. 요약을 했기 때문에 보시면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나오는 이런 자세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
이제 진짜 마지막입니다. 이게 이제 보면은 그동안에 보면은 재외동포 관련된 재외공간 및 민주평통 해외 조직이 있습니다. 외교부의 재외공간에서 대사관 밑에 영사부가 있고 또 별도의 총영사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외교 공간이 167개인가 8개인가 있고요. 그 다음 이런 부분들이 영사 업무를 하면서, 영사 업무라고 하는 거는 한국 국적을 취득한 그 재외동포만을 상대로 하는 거죠. 또는 관광객이나 이런 유학생 이런 걸 담당하는 게 영사관입니다. 민주평통 해외지부가 있고, 여기서 재외공간에서 그 독자적인 민주평통 건물은 없기 때문에 공간 내에 평통 관련된, 예를 들면 한인회 이런 데서 이제, 또는 이제 그 일본 같은 민단 이런 데서 이제 평통 관련 일을 합니다. 그리고 재외동, 오사카 같은 경우는 좀 조직이 크기 때문에 동포 영사가 그 민주평통에 있는 사람이 이제 과장급이 와서 재외동포 영사로 해가지고 이제 활동을 하고 있죠. 그래서 136개국에서 5개 해외 지역 회의, 45개 해외 지역 협의회가 있습니다. 5개 해외 지역 협의는 이제 미국, 일본, 그다음에 그 러시아를 포함한 중앙아시아, 아프리카, 그다음에 유럽, 동남아 이렇게 해가지고 5개의 부의장도 있죠. 그러니까 수석 부의장이 있고 국내 이제 지역별로 지역 부의장이 있고 해외 5명의 부의장이, 지역 부의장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해외 지역 협의가 있고, 그래서 이제 쭉 해서 여기 보면은 이제 그 네트워크들이 있습니다. 과학자 네트워크, 여성 네트워크, 그 다음에 기업가 해서 쭉 네트워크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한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전 세계에 있는 직능별로 또 이렇게 묶어놓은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린 10월 5일 날 세계 한인 대회를 하고 있고, 이 사람들이 이제 가끔 보면 한인 무슨 기업인 회의, 한상대회 이런 걸 합니다. 한상대회, 또 뭐 한인 무역 네트워크, 그다음에 입양인 네트워크 뭐 등 쭉 나와 있는데, 옛날에는 한민족이라고 했다가 지금 최근에는 한인으로 이름이 바뀌는 추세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한인으로 쭉 바뀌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보면은 중앙조직화, 그러니까 이게 한국을 중심으로 해서 이 글로벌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한국 정부의 입김이 굉장히 강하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런 어떤 그 네트워크의 그 책임자들이 바뀌고, 그래서 이 글로벌화 중앙조직화가 가진 내부 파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서로 정권 바뀔 때마다 또 음해해가지고 또 쫓아내고 또 자기네가 잡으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많고, 또 하나는 정부의 과도한 개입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게, 임기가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민주평통 부의장을 강제로 직위해제를 했는데, 지금 제가 알기로 재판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아무 권한이 없는데 합법적으로 선출된 그 민주평통 미주 부의장을 예를 들면 지금 그 석동현이나 뭐 또 지금 뭐 이름이 뭐죠? 그 수석 부의장이 그냥 임의로 해고를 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딴 사람을 직무대행으로 시키는 바람에 이 규정에 위반되기 때문에 이게 헌법기관인데 임의로 했다가 지금 이제 고발당한 상태고 아마 재판이 진행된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불이 나게 이제 해임할 수 있다는 지금 개정을 지금 개정 작업하고 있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국적이 못지않게 해외 이주 성격이 다르고, 이산, 이민 다른 게 있고, 그 다음에 아까도 좀 설명드렸지만 재일동포 사회, 재중동포, 재러동포, 재미, 다 성격이 달라요. 너무 달라가지고 이 네트워크를 엮는다는 것 자체가 사실 무리한 거고, 그 다음에 올드커머, 조선족이나 고려인들은 거기에 네트워크에 들어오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뭐 그거는 저는 이 기존에 이걸 뭐라고 하냐면 그냥 한민족 네트워크라고도 얘기하고 뭐 한인 네트워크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 자체를 뭐 부인하는 건 그건 그대로 하도 관계없지만 이제는 조금 더 성격을 바꿔야 되지 않나라고 하는 거죠. 그게 바로 국가별 지역별로 한민족 네트워크 또는 한인 네트워크를 구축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한민족 네트워크에서 한민족 공동체를 먼저 만들어요. 국가별 지역별로 공동체를 만들어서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도 뭐냐면 지금 제가 있을 때 일본에서는 어떤 게 있냐면 한인 아까 말씀드린 총련하고 이게 민단하고는 이게 아직도 이게 잘 안 되고요. 지금 얼마 윤미향 의원이 총련 집회 갔다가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그건 잘 안 되지만 지금 민단하고 한인회하고도 잘 안 맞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 이제 오사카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민단하고 지금 민단 건물 내에 한인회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사카가 간사에 한인회가 들어가 있고요. 아까 말했듯이 한인 중에 한 명이 민단 부의장을 지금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통합운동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직은 이제 이질적인 게 너무 강해서 그렇지만 한인들 중에서도 이런 조직을 지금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 지역별로 통합을 하는 움직임, 그 다음에 이게 좀 더 나아가서 지금 뭐 도쿄라든지 딴 데를 더 묶는 국가별 조직으로 만드는 이런 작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 사람들은 사실은 내부 갈등이 없는 건 아니지만 동질성들은 있거든요. newcomer와 oldcomer 간에 약간 차이는 있지만 oldcomer끼리 newcomer끼리의 동질성 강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묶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미국은 그건 되고 있어요. 미국은 어차피 이제 지금 전미 한인회 자기네끼리 싸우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단일 조직을 좀 만들고 있고요. 재일동포들은 아직 그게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들이 진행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이렇게 되면은 정부의 과도한 개입이 차단될 수 있다는 것이고, 국가별, 먼저 지역별로 만들고 국가별로 공동체를 지원하는 역할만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만들어지면 일단 결국 동질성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은 민족 정체성입니다. 그러니까 old comer와 newcomer의 차이, 그 다음에 국가별 차이의 공통 분모를 찾는다면 결국 민족 정체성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만 정부가 개입을 하고 나머지 부분, 조직과 관련된 부분은 자율성에 맡겨야 되고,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는 한민족 네트워크를 만든 다음에 넓은 의미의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지역별, 국가별 공동체를 만들고 이걸 네트워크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재외동포의 역량을 최대한도로 활용을 한다면 사실은 우리가 뭐 옛날처럼 정복전쟁을 해도 영토를 늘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영토를 못 늘린다고 한다면 결국은 현재의 영토 내에서 결국 재외동포의 역량을 최대한도로 활용하고 또 지역별 또 그 기능별 역량도 활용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가 아까 재외동포의 순서를 본다면 제일 많은 게 중국에 가 있고요. 두 번째가 미국에 있고 세 번째가 러시아, 일본이 더 많네. 일본이 더 많죠. 일본, 그 귀화한 사람까지 포함하는. 원래는 귀화한 사람도 포함하는 게 맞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일본에서 성화회라는 게 한번 만들어진 적도 있었는데 제가 알기로는 제대로 활동을 못하고 지금은 중단됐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들을 해나간다면 우리가 좀 이런 그 전반적인 재외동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약간 시간이 오버가 됐는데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